가은이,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여기. 아이, 아이. 여기 고개를 잘 들어. 이거 고개를 잘 들어. 어이, 어이, 아이, 아이고, 어디를 그렇게 보는 거야? 어디를? 어, 그랬어? 아이, 그랬어. 두고 가. 가은이 봐봐. 여기 봐봐, 가은아. 뭐 보고 있어? 가은이 뭐 보고 있어?
엄마 먹었어요.
아유, 아, 되게 잘 웃어.
<laughs> 아이, 아빠 조금 더 올려.
아, 되게 잘 웃어.
카메라 조금 더 올려. 아이, 아빠. 아이,
아, 되게 잘 웃어. 아, 되게 잘 웃어.
가은이야.
한 번만 더.
아이, 가은아. 아이, 환하게, 환하게, 아이, 예뻐라.
한 번만 더. 아, 아, 아이고. 아이고, 잡았나? 아빠가 잡았나?
가은아, 가은아, 가은이야.
아빠가 잡았나?
예뻐.
이야, 100만 불짜리네.
예뻐.
한 번만 더 해봐.
기분이 되게 좋네.
한 번만 더 해봐.
가은아, 아이고, 예뻐. 아이고. 기분이 이렇게 좋아?
많이 자서 그런가?
그러니까.